Hello everyone. 아유, 하늘마마저 깨죽이네. 아유, 감사합니다. 어쨌든 우리 저 스노 카메라 항상 할머니를 이쁘게 해주셔가지고, 제가 사실 메이크업도 안 하고 방송을 그냥 우리는 공간 조금 좋고 식구만 자꾸 늘어나가지고 내가 플로잉을 감사드리기 위해서 작품인데 누구 작품인지도 모르겠어요. 지금 우리가 하나 되는 시간에 다 주인을 찾아오는 것 같은데 다 임자가 있다 그래야 하나? 멋있죠? 멋있죠? 감사해요. 어쨌든 자꾸 저 뭔가 이런 게, 자, 이 작품도 작품이에요. 다 나 왜 네 개로 오는지 모르겠는데 감사를 우리 이쁘게 자랑이 아니고 귀엽지? 귀여워. 조금만 더 퍼내도 퍼내도 내가 보내도 새로운 아이들이 자꾸 또 오는 거야. 이뻐요. 감사해요. 발이 달렸나 이게 다 임자를 찾아오는 것 같아. 임자. 그리고 임자는 주인을 다 찾아오는데 이건 아빠 부엉이, 엄마 부엉이, 애기 부엉이도 있어요. 부엉이 가족. <laughs> 옐로우. 귀엽지요? 아유, 귀여워. 이쁜이들 여기다 보냈어. 내가 원래는 얘들 핑크, 우리가 핑크 마마잖아. <laughs> 마음에 드는데 쟤네들이 또 자꾸 따라올라 그래갖고 그래서 데리고 왔어요. 어저께 밀양 까먹었어요. 대봉산 경매장에서 반가 반가 웰컴 룰루랄라 신나게 반가 반가 재밌어요. 안녕. 아유, 공간도 좁네. 저는 고마워요. 친구들이 많아요. 우리가 원래는 또 있나? 작품도 하나.
뭔가 의미가 있는 그런 작품들이 자꾸. 하여튼 플로잉 바닥 플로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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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샘이라 자꾸 오는데 감사해요. 할렐루야. 우리 할렐루야. 네. 아무도 아무것도 아무도 오지만 그냥 있는 거니까 이렇게 자꾸 그래서 감사로 이렇게 하고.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. 예배 시간이니까 기도 시간, 우리는 늘 모든 시간이 예배 시간이에요. 주님, 주님 앞에 늘 주님 함께 계세요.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. 오직 주님만이 내 삶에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. 모두 모두 꼭 주님의 얼굴 보기 원하고 주님을 만나기를 간절히. 그리고 우리는 주님 늘 교류교제 교감 교통하심이 주님 함께 계십니다. 주님이 친구죠. 우리가 무엇보다도 주님 친구가 돼야 되는 거예요. 세상 친구가 되면 안 돼요. 물론 세상 친구도 필요하죠. 참 교제하기 어려워요. 주님 사랑해요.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. 여러분 모두 하나님의 친구가 꼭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.